안녕하세요. 정통교회 성경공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40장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9장의 이야기가 그 가정총무와 감옥총무에 관한 이야기였죠. 팔려와서 보디발의 그 집안에서 가정총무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가정총무가 되는 거였고요. 보디발의 아내로 인해서 감옥에 갔을 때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감옥 총무 일을 맡게 되는 것이 39장의 이야기였죠. 그럼 오늘은 창세기 40장 이야기를 같이 살펴봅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맡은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여기서 술 맡은 자와 떡 맡은 자는, 그 술 맡은 자는 어떻게 보시면 될까요? 그 비서? 옆에서 이제 이렇게 술도 따라주고 각종 뭐 명령도 이렇게 막 전달하고 <clears throat> 이런 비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떡 맡은 자는 뭐 제사장급? 이렇게 떡을 이렇게 떡 준비하고 굽고 막 이렇게 이런 쪽으로 생각하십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이들이 좀 지위가 높은 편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왕의 감옥이라 그랬는데 친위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이었네요. 4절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술 맡은 자와 떡 맡은 자가 지위가 높은 자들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친위대장이 요셉으로 그들을 특별하게 수종들게 하는 거죠. 5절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그러니까 여기서 그런 설교들을 많이 하시죠. 이 섬겼더라 이렇게 나오니까요. 섬겼을 때 최선을 다해서 섬겨야 되는 것 이렇게. 근데 <clears throat> 성도의 삶은 39장, 38장 뭐 어차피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건데 결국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행하는 자, 뭐 천국에 구원 천국에 하는 자는요. 그렇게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결국은 그 하나님 말씀으로 성실한 자이겠죠. 뭐 큰 일을 하고 뭐 성공하게 하고 남보다 높이 나고 뭐 높이 뛰고 높이 뭐 하고 돈을 많이 벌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감옥에 가든 총리가 되든 아니면 어디에 있건 간에 그냥 하나님 말씀으로 성실한 자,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겠죠.
결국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성경에? 가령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신앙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는 성공하는 게 하나님 뜻이라 생각하고 실패하는 건 하나님의 어떤 뜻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요셉의 이야기를 봐도 결국은 감옥에 가고 팔려가고 이런 것들이 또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 안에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어떤 우리의 현상들, 어떤 결과물에 대해 가지고 하나님의 어떤 축복이다 뭐 이렇게 말하는 건 좀 이렇게 뭐 굳이 나쁘게 <laughs> 말할 필요는 없고 그냥 신앙이 조금 낮은 단계, 네, 예, 그런 어떤 일희일비, 하나 좋고 하나 싫고 자꾸 왔다가 싫고 좋고 하는 신앙. 근데 그게 지나가면은 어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신앙, 내가 어떤 나의 결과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죽음에 이르게 하실지라도 그걸 하나님이 쓰신다, 그런 어떤 믿음이 있으면은 믿음을 갖게 돼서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는, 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제 그 다니엘에 나오는 세 친구 이야기죠. 사자굴에 뭐 풀무불에 들어가든 사자굴에 들어가든 뭐 예, 풀무불에서도 들어가기 전에도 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뭐 감사하고 하나님 따르겠다, 뭐 이런 신앙이 궁극적인 어떤 하나님께서 하나님 동행하시는 신앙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지금 감옥 총무를 맡고 있고 자기 위에 있는 자가 수종들게 했으므로 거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그런 모습. 그래서 근심의 빛이 있는 것을 바로 알아볼 수 있고 그것을 수종드는 사람이니까 뭐 시키실 일 있습니까? 해결할 일 있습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성실한 모습이겠죠. 7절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하건대 내게 이루소서. 여기서는 뭐 무슨 말씀을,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해석할 자가 없다 이런 게 뭐 우리 뭐 꿈 얘기 해봐 뭐 내가 해석해 줄게 이게 아니라 이 당시의 꿈은 제사장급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신을 받은 자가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꿈을 꿨으나 해석할 자, 그러니까 그 주위에 그 술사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바로 옆에도 그렇게 신을 받은 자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꿈을 해석할 자가 없다. 뭐 아무나 해석할 수 있지만 그거는 뭐 해몽이 그 맞는 해몽이라 안 여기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에게 요셉이 말하는 것이죠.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합니까? 청하게 내게 이르소서. 제가 하나님 신받은 사람입니다. 뭐 이런 뜻이겠죠. 저한테 말씀하십시오. 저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요. 하나님이란 그들에게 말하기로는 저에게는 하나님이란 신이 계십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겠죠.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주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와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네, 여기 보시면은 또 볼까요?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제3일에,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만약에 이렇게 그냥 이 요셉을 신을 받은 자로 제사장급으로 어떤 그런 해석을 안 했다 그러면, 생각을 안 했다 그러면은 이 떡 맡은 이 관원장은 요셉이 이런 그 해석을 듣고 기분이 나빠서 얘를 정말 죽여버릴 수도 있겠죠. <laughs> 이게 왜 꿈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니까요. 근데 이제 여기선 그런 말이 없고 보니 그런 말이 없고 그냥 지나가는 것을 보니 해석을 인정하는 거죠. 근데 해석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해석이에요. 그죠? 여기서 보시면은 꽃이 피고 뭐 내가 이렇게 뭐 꽃이 피고 포도가 있고 바로 즙을 짜서 뭐 포도송이 즙을 짜서 드렸더니 바로가 드렸다. 이거는 뭐 아 바로가 받겠구나 이런 얘기고, 새들이 와서 내 머리에 있는 광주를 떡을 먹었다. 그러면 아, 얘 죽겠구나. 예. 누구나 알 수 있는 인데 그게 아니라 권위가 그럼 틀린 거죠. 신을 받은 자의 권위로 말하는 거니까 아무 말도 못 하는 거고, 하나님께서는 이 꿈을 이루어 주시는 거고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네, 요셉이 하나님 그 신을 받은 자로서 꿈을 해석해 준 거죠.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새 광주리는 사흘이라. 아, 했군요. 20절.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이 회복함에 그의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네.
여기까지가 이제 40장의 이야기인데요. 결국은 해석함과 같이 되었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이 요셉에게 알려주신 것, 이 사람들이 받아들인 그대로 된 거죠. 자, 40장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결국은 요셉의 어떤 성실함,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동행하심, 뭐 이렇게 성실함 이렇게 할 수 있겠는데, 이 장의 내용은 술과 떡 맡은, 그죠? 이렇게 관원장의 이야기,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바로 요셉이 39장에서 감옥에서 총무 일을 하고 있을 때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들어와서 그들을 섬기게 되었는데, 이들이 꿈을 꾸었고 그 꿈을 해석하여 줬어. 그리고 그 꿈을 해석하여 준 것이 그대로 이루어졌는데, 술 맡은 관원장이 목숨을 걸고 해석대로 됐지만 요셉의 은혜를 잊었더라. 이게 이제 40장의 이야기. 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